백태콩을 오동통하게 열 시간 이상 불린 다음 물을 세 배 정도 넉넉하게 붓고 거품을 걷어내면서 중불로 줄이고 서너 시간 삶아줄게요. 콩이 으스러질 정도로 삶은 다음 믹싱볼에 담고 이 콩물은 따로 남겼다가 농도 조절을 할 때 사용합니다. 이 방망이나 절구로 으깨는 게 저는 훨씬 편하더라고요. 이 메주가루는 이미 발효가 잘 된 메주를 잘 말려서 곱게 빻아놓은 거잖아요. 이미 발효될 준비가 완벽하게 끝난 유익균 덩어리이기 때문에 삶은 백태콩과 만나면 숙성 기간을 엄청나게 단축시킬 수가 있거든요. 열탕 소독한 용기에 꾹꾹 눌러 담고 소금을 솔솔 뿌리면 이 곰팡이 피는 것을 막을 수가 있고요. 항아리 보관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숙성시키면 되는데 저처럼 밀폐 용기에 보관한다면 냉장실에서 최소 한 달 보관했다가 드시면 돼요. 와, 소금으로만